자, 보세요. 똑같은 예문입니다. 학생들이 학교에 가는데 책을 보면서. 아시겠죠? 책을 보면서. 그럼 보세요. 기본적으로 책이란 단어가 영어로 book이니까 그대로 쓰는 거죠. Book. 자, 잘 보세요. 근데 이 상태에서 제가 앞에서 했던 것처럼, 우리가 앞에서 했던 것처럼 보시면 to learn과 같이 쓰는 거예요. 그 만약에 여기다 제가 책을 보다, 보다라는 얘기인데 실제로는 보는 게 아니고 읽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read를 쓰는 거죠. read. 그죠? 읽는 거니까 책은. 그리고 앞에서처럼 to를 써. 오케이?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앞에서 봤던 것처럼 to에다 동사를 더해버리면 뭐뭐 뭐뭐 하면서 해석이 되는 게 아니고 뭐뭐 하기 위하여가 됩니다. 그러면은 결국 뭐냐면 아이들, 학생들이 학교를 가는데 그 이유가 책을 보기 위해 간다는 게 되는 건데 실제 우리가 원하는 거는 뭐뭐 하면서요. 아시겠죠? 그래서 얘를 넣어버리면은 to read라고 하는 게 뭐냐면 얘가 지금 하는 행동이 아니고 앞으로의 행동이 되죠. 아시겠죠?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지금 당장의 행동이에요. 지금 당장. 그러니까 이게 책을 보면서 학교를 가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이게 안 되는 거지. 그러면은 얘를 쓸 수 없는 대신에 뭐를 쓰냐는 거예요. 오케이? 그대로 read는 쓰되 읽다니까 이번엔 to를 쓰는 게 아니고 ing를 쓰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이제 앞에 거랑 뭐가 다르냐? 앞에 거에서는 우리가 to 한 다음에 동사 해가지고 썼을 때는 이제 앞으로 행동이 되는 거고 지금처럼 ing라고 해가지고 뭐라고 쓰시면은 지금 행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미래를 말할 것이냐 현재를 말할 것이냐 이게 차이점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이제 이 측면에서 또 보면은요. 자, 보세요. 자, 학생들은 학교에 가는데 음악을 들으면서 갑니다. 그 앞에서 했던 것처럼 음악. 그죠? 음악을 우리가 이제 영어로 바꾸면은 music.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필요한 건 뭐냐면 들으면서. 그죠? 그럼 들으면서에서 이제 듣다를 갖다가 영어로 바꾸면은 listen. 그죠? listen. 근데 listen이라는 단어는 뒤에 바로 명사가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간에다 여러분이 이렇게 to를 써야 돼요. listen to music. 아시겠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아까처럼 to read처럼 to 동사, 즉 to listen을 쓰면은 미래 행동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right now, 지금. 그래서 음악을 들으면서 학교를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listen 뒤에다가 ing를 붙여주는 거죠.
그래서 음악을 들으면서 또 학교를 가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자, 또 보겠습니다. 그 다음 거. 자, 역시 같은 예문이에요. 자, 학생들이 학교에 갑니다. 근데 선생님께 사랑을 받아요. 아시겠습니까? 그럼 결국 뭐냐면 이것도 필요 없는 말인데 말을 더 하는 거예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께 사랑받는, 누가 사랑을 받겠습니까? 그렇죠. 여기 내에서는 학교가 사랑받는 게 아니고, 그렇죠. 학생들이 사랑을 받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가 결국 뭐냐면 여기서 더 쓸 필요가 없는데 말을 더 하긴 하는데 궁극적으로는 이 문장 내에서 요 주어를 추가적으로 수식을 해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결국 뭐냐면 여기 들어가는 말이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부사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문장 전체의 분위기를 말하기도 합니다. 분위기. 분위기가 좋은지 안 좋은지 등등을 말할 수도 있어요. 근데 분위기 외에도 뭐를 말할 수 있냐면은 주어, 즉 s에 대한 추가 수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다 끝난 상태에서 뒤늦게 말을 하는데 그 말이 정작 주어를 꾸며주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면은 학생들이 사랑을 하는 게 아니고 보시는 것처럼 사랑을 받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여기다가 사랑하다가 love인데 여기다 여러분이 ing 형태로 만들어 버리면은 학생이 뭐를 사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랑을 받는 거기 때문에 구조상 ed가 돼야 되는 거죠. loved. 사랑을 하는 게 아니고 사랑을 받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얘네가 사랑을 받는 거야. 근데 어떻게 사랑을 받냐면 선생님께 사랑을 받는 거죠. 그래서 loved 한 다음에 선생님이니까 teacher. 선생님이 여러 분이시면은 여러 명이시면은 s를 붙일 거고 한 분이시면은 a를 붙일 거고. 그죠? 근데 여기서 그냥 끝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오해 소지가 있죠. 마치 학생이 선생님을 사랑했던 것 같아. 근데 그게 아니고 사랑을 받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by를 써주는 거죠. 그럼 뭐가 다르냐면 지금 보시는 요 loved, 이건 앞에서 보셨던 to 구조도 아니고 ing 구조도 아니고 pp 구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뒤에다가 말을 할 때 명사를 쓰지 않고 다른 걸 말하죠. 즉 여기다 말할 때 수식 같은 걸로 말을 해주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치사에다가 명사 붙이는 형태. 아시겠죠? 근데 만약 여기가 loving이었으면 뒤에 그냥 바로 teachers가 올 수 있는 거죠. 그죠? 그게 이제 앞에서 봤던 거랑 차이점이에요. 앞에서 봤던 걸 보시면은 보세요. reading, ing일 때는 바로 명사가 하죠. 그리고 listening일 때도 보시면은 여기서 music이 왔고 to가 온 이유가 다른 게 아니고 얘가 바로 자동사라 그랬던 거고. 그리고 그 앞에 거 보시면은 To learn이나 to meet 같은 경우 또 바로 명사가 왔어요. 아시겠습니까? 그럼 차이점이 뭐냐면은 지금처럼 PP 구조가 나올 땐 이런 식으로 명사를 곧바로 쓸 수 없다는 거. 오케이? 그 다음 요거 볼게요. 보세요. 부모님께 존중받는. 이것도 보시면은 부모님께 존중받는 거죠. 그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주어를 꾸며주는 건데 이번엔 사랑을 받는 게 아니고 존중을 받는 거니까 존중하다가 뭐예요, 여러분? 존중하다. 존중하다가 그렇죠. 존경하다, 존중하다, respect. 근데 학생이 누구를 존경, 존중하는 게 아니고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PP 형태, respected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게 뭐냐면은 부모님께니까 부모님이 이 학생들을 존중해 주는 거죠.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by parents 이렇게 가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PP 구조를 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전치사 명사를 써주는 거. 오케이? 그럼 결국 뭐냐면 역시 앞에 거랑 마찬가지로 또 수식을 만든 거죠. 부사를 만든 거라고요. 오케이? 자, 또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시면은 역시 보세요. 같은 내용이에요. 학생들이 학교에 가는데 자, 뭐라고 써있냐면 영어를 배워야 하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럼 이제 우리말로 할 때는 이 때문에라는 말을 다 하고 마지막에 하는데 영어로 할 때 때문에는 마지막에 하지 않고 앞에다가 합니다. 그래서 정작 여기 초반에 때문에가 들어가야 돼요. 그죠? 자, 때문에가 뭐죠? 때문에가? 그렇죠. because. 아시겠죠? 비록 내용은 끝났지만 다시 말을 또 시작하는 거죠. 자, because. 그 다음 뭐가 되냐면은 영어를 배워야 한다. 이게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누가 영어를 배우겠습니까? 그렇죠. 학생들이 배우겠죠. 그래서 여기에 학생들 이렇게 그 다음에 배워야 한다. 맞죠? 뭐를? 그렇죠. 영어를 이렇게 쓰시면 돼. 그럼 결과적으로 뭐가 되냐면 여기에 문법적으로 접속사라는 게 나온 상태에서 그 뒤에다가 주어라는 거를 써주고 그 다음에 동사라는 거를 써주고 그 다음 뒤에다가 목적어라는 걸 써주시면은 이만큼의 아주 기다란 이만큼의 덩어리가 이미 다 나올 게 나온 상태에서 나오는 부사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필요한 거 외에 더 하는 말인데 되게 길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볼게요. Because, 그 다음에 학생들. 그래서 학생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다가 students라고 해도 되는 거고, 일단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배워야 한다니까 learn이라고 해도 상관없는 거죠. learn, 배우다. 그 다음에 영어는 변치 않죠. 그죠? 스펠링이 변치 않아요? 영어는 English가 되는 거고. 아시겠죠? 이제 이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잘 보세요. 그런데 여기에 이미 학생들이 나와 있고 결국 이 학생이 이 학생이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이거를 똑같은 말을 두 번 쓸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그럼 이제 이럴 때는 굳이 이렇게 말하지 않고 이렇게 바꿀 수도 있죠. They. 이러면 이제 they가 이제 앞에 있던 학생들을 이렇게 가리키는 거죠. 이렇게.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learn도 마찬가지인데 그냥 learn 하면 뭐가 되냐면은 배우다가 돼요. 근데 보시면은 우리말로 배우다가 아니고 배워야 한다니까 뭐가 뉘앙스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여러분이 should 같은 걸 추가해서 말을 매듭을 지을 수도 있죠. 아시겠죠? 근데 뭐 위에처럼 말하나 아래처럼 말하나 결과적으로는 할 말을 다 한 상태에서 뒤에다가 because라고 하는 다소 어려운 말이지만은 접속사라는 걸 쓰고, 그 다음에 그 뒤에다가는 주어를 쓰고, 그 다음에는 동사를 쓰고 목적어를 쓰고, 즉 하나의 절을 썼고. 아시겠죠? 그래서 이 말이 앞에 있던 말에 대해서 추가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그죠? 논리를 주는 거죠. 오케이? 자, 그 밑에 거 보겠습니다. 자, 구조는 거의 같은데, 그죠? 이제 뭐가 달라지냐면은 날씨가 나쁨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우리말은 역시 마찬가지로 때문에처럼 불구하고도 내용의 뒤로 들어가는데, 그죠? 영어는 아까 말했던 because처럼 앞으로 나와야 돼요. 그죠? 자, 불구하고 영어로 뭔지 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Although 그런 것들, 그죠? Although. Although. 그 다음에 내용이 뭐가 나왔나 보면은 내용 자체가 날씨가 나쁨에도라 그랬죠? 그럼 이제 이걸 우리가 다르게 정리하면은 날씨가 나쁜 거죠. 그래서 그냥 날씨. 그 다음에 나쁘다. 자, 그럼 날씨가 영어로 뭐겠습니까? 날씨가. 그렇죠. 날씨는 weather. The weather. 그 다음에 나쁘다. 나쁘다라는 말을 그냥 한마디로 나쁘다 이렇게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차라리 나쁜이 들어가는 나쁜. 그래서 여기 이제 bad가 들어가고 이 bad가 얘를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그래서 가운데다 이렇게 is를 써주는 거. 아시겠습니까? 그럼 얘도 결국은 뭐냐? 할 말을 다 한 상태에서 이렇게 덩어리가 묶여서 앞에 있는 말에 대해서 역시 부연 설명해 주는 거. 자, 그럼 보세요. 앞에서 봤던 거랑 뭐가 다르냐면 앞에서 봤던 것들에 비해서 길이가, 보시면 이런 것들보다 길이가 더 길어요. 길이가 긴 게 그냥 길어서 긴 게 아니고 길이가 긴 만큼 내용이 더 많죠. 그래서 이미 나와 있던 거에 대한 설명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마찬가지예요. 영자신문 볼 때도 결국에는 학생이 어딘가를 갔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그거 외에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이 읽으면 내용이 풍성해지는 것도 있지만 반면에 정작 이런 것들, 부사들 때문에 중요한 걸 못 읽어버리면은 다음 내용과 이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결국 뭐냐? 문장이라는 게 사이즈가 길어진다 그래서 핵심이 많아지거나 길어지는 게 아니고 정작 핵심이 아닌 부분, 거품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거품을 잡아서 자꾸 드러내셔야 됩니다. 물론 아예 안 읽는 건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뼈대를 먼저 볼 수 있는 힘을 기르려면 거품의 모양을 알아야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정리 한번 해볼까요?